대구에서 이곳까지 먼 길을 오셨습니다. 이용수님의 특별 발언 환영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저는 육십둘에 신고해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정부는 저는 법과 법으로 해가지고 일본한테도 미국한테도 여러 나라에 저는 법으로 성의했습니다. 그런데도 아직까지 일본은 묵묵부담입니다. 저는 할 말이 있습니다. 제가 무슨 죄입니까? 우리 할머니가 대한민국을 찾아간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왜 아직까지 우리를 방치합니까? 할머니들을 점점 점점 가도록 만들고 다 할머니들을 가도록 기다리는 겁니까? 그래 못합니다. 저는 꼭 지금 말하겠습니다. 다음에 대통령이 되시는 분은 일본 강제 끌려간 위안부 문제 제일 먼저 대통령이 되시거든 해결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부탁합니다.
해결하라!
저희 대구는 육십 년 천오백 제가 육십둘에 신고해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나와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조그마한 일본 적산집 하나 다 찌그러져가는 적산집에 그 역사관을 해놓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배정 못 받았습니다. 차도 그리고 그 찌그러져가는 거기에 비도 새고 하는 이 역사관, 그 옆에 커다랗게 지어놓은 집이 있습니다. 시에서는, 우리 대구시에서는 반드시 이 역사관을 밑에 옆에 집에 지어놨는 역사관 사들러주고 또 차도 한 잔, 차도 없습니다. 차도 다 찌그러져는 차를 하나 줘가지고 이 몰고 있습니다. 차와 옆에 이 역사관을 꼭 사들어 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새로 대통령 되시는 분은 반드시 반드시 지켜주시는 대통령을 저는 바랍니다. 지켰습니다. 여러분, 제가 나이 이래 되도록 이렇게 살아있는 거는 그냥은 못 죽습니다. 제가 다 해결하고 사죄받고 이분한테 반드시 사죄받고 해가지고 일본 강 친하게 지내기를 간절히 바라고 서로 왕래하면서 일본 이런 문제를 연구해가지고 다 받아내기를 기다리고, 일본은 중앙은 또 있습니다. 유네스코의 등재를 반드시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꼭 반드시 여보직이 솔직하게 다 해결하고 친하게 지내고 학생 자라나는 학생들 우리 왕래해가지고 결혼해가지고 서로 지내고 다닙시다. 저는 또 고마운 분이 있습니다. 이 남산공원에 소녀상 세워놨습니다. 그거를 철거한다 했습니다. 그런데 시에서 다시 복구를 해주시는 이 시장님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이 없애려고 하는, 철거하려고 하는 이, 이 아무리 해도 아무리 해도 나는 뻔뻔 당당한 피해자로서 나는 그 하기로 바랍니다. 다음에 대통령님 꼭 저, 어, 저 말을 들어주세요. 우리 대구에 역사관 그 옆에 있는 거 사드리고 차도 주시고 저희 문제 반드시 해결하도록 해주세요. 저는 상처가 많습니다. 안 그러면 유엔에 아이씨제이로 가야 됩니다. 그 가기 전에 우리는 다 이겼습니다. 재판해가지고 다 이겼습니다. 미국에 있는데도 안 해주는데 반드시 이번에 새로 된 대통령은 반드시 이루어주고 해줄 줄을 원합니다. 그럴 겁니다. 여러분 반드시 해주시겠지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하기 때문에 해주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용수입니다.
네, 평생을 네, 일본 정부의 사죄를 받기 위해 열심히 싸우고 계신 우리 이용주, 이용수 할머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극우 세력들의 저희 집회 시위의 방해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종로경찰서에서는 네, 조치를 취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정당한 집회 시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네, 매끄러운 진행을 위해서 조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천칠백 차 수요 시위 많은 국내 해외 단체에서 연대하고 계십니다. 이곳 평화로뿐만 아니라 온라인 중계로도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계시고요. 또 현장에 각 정당에서도 대선 후보분들도 연대를 위해 이곳을 방문해 주셨습니다. 정치인분들과 대선 후보분들께서 발언하는 순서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짧고 부족하니 네, 다섯 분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중앙선대위 이수진 여성본부 본부장님, 그리고 어, 전현희 공동선대위원장님, 그리고 권영국 민주노동당 대선 후보